저도 대북 확성기 방송을 우리가 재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이천십오 년 그때 이제 남북 고위급 회담 때 홍용표 당시 통일부 장관이 그 회담에 나갔다가 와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북한의 최대 관심사는 오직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뿐이었다.
나
그만큼 무섭고 뼈아프다라는 것은 이제 본인들이 이제 그때 이제 아, 인정을 한 것이거든요.
인정을 한 거죠.
저는 이제 특히 이제 북한의 엠지 세대가 지금 김정은 정권의 최대 위협이라고 하는데요.
네.
북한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엠지 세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방에 있는 북한 군인들은 다 엠지 세대지 않습니까?
네.
음. 이들은 이미 우리 디비디, 뭐 드라마 다 보고 우리의 말에도 굉장히 친숙한 세대들입니다.
네.
이들한테 이제 대북 확성기 방송이 나가면 우리한테 뭐 당연한 것 같은 뭐 김정은 세습이라든가 뭐 심지어는 육이오 전쟁이 북한이 남침한 것이다라는 것도 우리 탈북에서 온 주민들은 그거 처음 들었다고 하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뭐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이들한테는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그 정권의 위협이 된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쉽고 빠르면서 강력한 무기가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다.
음.
이걸 우리가 주저할 이유가 이제 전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저는 이 오물풍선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인간사, 개인사에서도 뭐 인분 테러, 뭐 오물투척 이런 거는 이제 인간성의 끝이잖아요.
네. 네.
인간성의 <laughs> 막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제 주변 그러니까 구질구질 저는 그 넘는다고 보는데 에, 많은 분들이 여기서 직관적으로 북한 정권이 막장이구나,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 막다른 골목이구나, 음.
그래서 오늘 정부에서도 구질구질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네. 음.
정말 심각한 어떤 위기감, 초조함을 느끼고 있구나, 이런 것을 지금 느끼고 있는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